10초 생활 영어, 첫눈에 반했어, 처음부터 널 좋아했어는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? You had me at hello. You had me at hello. 처음 인사할 때부터 마음을 뺏겼어. 즉, 첫눈에 반했어란 뜻인데요. 이 표현은 1996년 영화 Jerry Maguire에서 나왔어요. You complete me. You had me at hello. 영화 속 한 장면인데요. 남자 주인공이 당신은 나를 완성시켜줬어요 라고 했더니 여자 주인공이 나는 처음부터 당신에게 반했어요 라고 했죠. 사랑 고백 도중 상대방의 첫 인사만으로도 이미 마음을 열었다는 강렬하고 감동적인 그런 순간이죠. 비슷한 표현 배워볼게요. I fell for you instantly. 너에게 바로 반했어. It was love at first sight. 첫눈에 사랑에 빠졌어. I liked you from the start. 처음부터 너 좋아했어. You got me from the beginning. 시작부터 내게 끌렸어. 아주 로맨틱한 표현들이죠? 꼭 외워두세요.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. 첫눈에 반했어. 처음부터 널 좋아했어. You had me at hello. You had me at hello.